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랑 함께 독일로 떠나는 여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한국인 가이드인데요. 독일의 선교 상황을 직접 보고 경험하면서 이 나라를 위한 기도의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독일과 한국 두 나라를 비교하면서 독일의 영적 필요를 같이 발견해 보도록 해요. 먼저 간단히 독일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독일은 유럽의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고 면적은 약 35만 7천 제곱킬로미터로 우리나라의 약 3.5배에 달해요. 인구는 2023년 기준 약 8,400만 명으로 한국의 5,100만 명보다 훨씬 많아요. 시차는 한국보다 8시간이 늦어서 한국이 오후 3시일 때 독일은 아침 7시랍니다. 경제적으로도 독일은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중 하나로 1인당 GDP가 약 5만 3천 달러에 달해서 한국 약 3만 3천 달러보다 높죠. 이렇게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독일에서도 기도할 부분이 많이 있답니다. 그럼 이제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인천국제공항에서 독일 프랑크푸르트까지 직항으로 약 11시간 정도 걸려요. 도착하면 독일의 현대적인 도시와 고풍스러운 건축물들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독일은 오랜 역사와 문화를 자랑하지만 이곳에서도 복음의 필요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독일의 대표적인 건축물로는 쾰른 대성당이 있어요. 이 성당은 고딕 양식의 대표적인 건축물로 화려한 장식과 높은 첨탑이 인상적이죠. 한국의 명동성당과 비교해보면 두 건축물 모두 가톨릭의 전통과 신앙을 상징하지만 쾰른 대성당은 훨씬 규모가 크고 장식적인 면에서 웅장해요. 그리고 하이델베르크 성은 중세 독일의 역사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이에요. 성곽과 주변 풍경이 어우러진 모습은 우리나라의 경복궁과 비슷하게 역사적 유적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건축 양식과 느낌은 많이 달라요. 또 독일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브란덴부르크 문도 있어요. 이 문은 독일 통일의 상징으로 우리 서울의 광화문과 비슷한 역사적 상징성을 지니고 있어요. 광화문이 한국의 역사를 상징하고 중요한 순간마다 함께했던 것처럼 브란덴부르크 문도 독일의 중요한 역사적 순간을 함께한 유적이에요. 그리고 동화 속에 나올 법한 아름다운 노이슈반슈타인 성도 있는데요. 자연과 어우러진 모습이 한국의 창덕궁 후원과 비슷하지만 건축 양식과 시대적 배경은 달라요. 창덕궁 후원이 자연과의 조화를 강조한 것처럼 노이슈반슈타인 성도 산과 호수와 어우러져 마치 동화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독일의 종교 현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2023년 기준으로 독일의 개신교와 가톨릭 신자 비율은 각각 약 20% 내외라고 해요. 독일 인구의 약 40%가 무종교인인데 한국의 무종교인 비율이 약 56%인 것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종교적 비율이 높지만 정기적으로 교회에 참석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해요. 이는 종교를 명목상으로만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의미겠죠.
한국에서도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실천적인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독일에서도 진정한 신앙 회복이 필요해요. 독일에서는 최근 복음주의 교회가 일부 성장하고 있어요. 특히 대도시를 중심으로 그런 움직임이 보이는데 이는 한국의 1960-70년대 교회 성장기와 비슷한 면이 있어요. 독일 복음주의 교회는 주로 이민자들에 의해 성장하고 있어요. 터키, 시리아, 동유럽 출신 이민자들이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한국의 외국 선교사들에 의해 신앙이 전파된 역사와는 조금 다른 양상이죠. 자, 이제 우리의 주요 관심사인 독일을 위한 기도 제목들을 함께 나눠볼까요? 교회가 없는 지역에 새로운 교회가 세워지도록 기도해요. 독일에는 아직도 복음주의 교회가 없는 지역이 많이 있어요. 특히 동독 지역은 공산주의 시절의 영향으로 기독교 신앙이 많이 약화된 상태랍니다. 한국에서 교회가 빠르게 확장되었던 것처럼 독일의 이 빈 땅에도 복음의 씨앗이 뿌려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요. 신학적으로 훈련된 목회자들이 더 많이 양성되도록 기도해요. 독일 교회에는 신학적으로 훈련된 목회자가 부족한 상황이에요. 특히 농촌 지역이나 소도시에서 교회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기 어려운 이유이기도 하죠. 한국의 신학대학들이 많은 목회자를 배출하며 교회를 도운 것처럼 독일에서도 더 많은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무종교인들과 이민자들을 위한 복음 전파를 위해 기도해요. 독일의 무종교인 비율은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특히 동독 지역에서는 무종교인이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답니다. 한국에서도 세속화가 점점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는 두 나라 모두가 직면한 큰 도전이에요. 또한 독일에 있는 다양한 이민자들이 복음을 접하고 그들 스스로 복음의 전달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요. 이민자들을 통해 독일 교회가 다시 부흥할 수 있기를 소망해요. 청년 세대를 위한 기도를 해요. 독일의 청년 세대는 신앙에서 멀어지고 있어요. 현대의 세속주의와 물질주의에 빠져 신앙의 중요성을 잃어가고 있는 이들이 많아요. 한국에서도 청년들의 교회 이탈이 큰 문제인 것처럼 독일 청년들이 신앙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고 교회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모임이 활성화되어 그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영적 가치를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해요. 독일은 경제적으로 강력한 나라이지만 여전히 빈부격차와 청년 실업 문제가 존재해요. 경제적 안정 속에서도 사람들이 물질에 얽매이지 않고 영적인 가치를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한국도 빠른 경제 성장을 경험하면서 영적인 가치를 잃지 않기 위해 노력했던 것처럼 독일도 물질주의를 넘어서 영적 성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요. 다민족 이민자들과의 화합을 위해 기도해요. 독일은 다양한 이민자들이 모여 사는 다문화 사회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요.
이민자들이 독일 사회에 잘 적응하고 복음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며 이를 통해 독일 교회가 더욱 다양성 있고 포용적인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요. 독일 정부도 이민자 통합을 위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으니 이러한 노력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제 우리의 여행도 거의 끝나가지만 독일을 위한 우리의 기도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독일은 한국과는 다른 역사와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복음의 필요성은 두 나라 모두에게 동일해요. 독일의 영적 부흥이 시작되어 그 영향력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독일어가 유럽에서 널리 사용되는 언어인 만큼 독일에서 시작된 복음의 불씨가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해요. 자, 이제 우리는 한국으로 돌아가지만 독일을 위한 우리의 기도는 계속될 거예요. 독일의 영적 필요를 기억하면서 앞으로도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